아, 네.
범위가 지금 두 번째.
3쿼터 시작입니다.
정철이가
여기 나와 있는 사람 100% 다 두 번째래.
저기, 저 이정철 선수가 아주 꿀영입이죠?
어. 근데 우석이 집에 간대.
우석영이 간다고요.
전반전 후반 시작됐습니다.
아, 심판도 못해.
간만에 뛰니까 힘들네.
와.
영원히.
이기.
서구, 정철. 왼발 패스. 아오.
역시 김범이.
<laughs> 역시 김범이.
나이스.
아, 아주 센스 있습니다.
아, 극혐. 아, 극혐. 역시.
아!
아, 극혐.
상근아! 상근! 상근! 다음 쿼터도 뛸 수 있어?
성현아 다시 바로.
아, 강시 극혐.
신태. 아, 이우석 선수가 풀백을 보나요?
<laughs> 녹음 의식해서 얘기했어.
아, 이거 또 나왔네. 한 번씩 해줘야죠, 서구동 선수.
우석이 헤딩 많이 하네, 지금. 두 번째야.
형님 수비할 때랑 미드할 때랑 마인드가 달라서. <laughs>
Good.
어우. 알 먹였어? 알이야? 알이면 인정.
한번 오랜만에 나왔네.
이미 인정이지만.
아, 역시 강시태 극혐. 역시! 가심 봤냐?
응, 봤어.
봤어? 갑범 역시. 네, 알겠어. 와, 역시. 역시 갑범.
중국이가 잘한 거 아니야? <laughs>
새로운 신인인 것 같은데, 얘? 맞지?
오, 굿패스.
정철이?
어, 맞아.
정철이 잘해.
어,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, 발정 났다.
어?
존나게.
골키퍼 용원이, 태환이 뛰는 폼 똑같네?
아니야.
그러니까 뛰는 폼이 용원이랑.
어?
용원이랑 태환이랑 뛰는 폼이 똑같네.
태환이? 태환이? 그래? 정확한 패스. 하지만,
왜 안 불었잖아. 때까지 해야지.
재영이 파울했는데 왜 당당해? <laughs>
아니, 파울 불 때까지 하면 되지. 그냥 어찌됐든.
패스 좋았는데 아쉽다.
오, 종목이.
오, 아픈 거 아니야?
픽! 픽 쓰러졌습니다.
괜찮아요?
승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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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
승일이. 그렇지.
잘하는 것 같아.
승일이 잘해.
어.
승일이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이 되게 좋아.
와, 아까 골 진짜 잘 넣었는데.
승일이 나왔어?
강신태 뺏지도 못하고 패스도 못하네요.
시간 강신대.
어떡하죠?
오늘 컨디션 좋다고 했어.
<laughs> 전반 <laughs> 한 15분까지 좋더라.
네.
아하,
에이. 아이, 재영이 넣어놨는데 빼야겠다, 야. 씨.
저거는 섬세한 애들이 하는 패스죠? <laughs> 김재훈 안 됩니다.
역시 가신! 와!
김재영 뺐어. 신태.
아,
역시.
어? 들어갔어?
친구.
안 들어갔어.
아니, 역시.
갑범?
극형 실패.
이게 왜 이렇게 후리로 났습니까?
그렇지, good! 정철이 Good!
아, 좋다.
와.
가자!
와.
아, 좋아. 또 알 먹였어?
아니, 알 아니.
아니었어?
방향. 토레스 같은데, 약간?
아,
그치, 느낌이 약간 뛰는 느낌, 그렇지.
잘한다.
신체 조건이 너무 좋아.
좋다.
정철이가 약간 움직임이 수비형 미들이야.
제일 잘한다. 진짜.
뭐 범이랑 경쟁해야 돼.
근데 공격도 되고 다 돼.
아, 다
안 돼.
제일 잘해.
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 있지. 뭐라 그럴까. 수비형 미들인데 범이랑 스타일이 달라.
공격해도 되는데 수비 미드로 빼기는 안 빼긴 또 아깝고. 아, 뭐래.
아니 움직임이나 뭐 공 뿌려주는 거나 이런 게 좋아. 약간 피를로 느낌?
뭔가 대회 때 안정적으로 갈 때 필요할 것 같아.
왜 졌어, 시민리그?
기성용.
시민리그 왜?
시민리그?
<laughs>
재밌었어. <laughs>
왜 졌냐면 아니야.
어떻게 막혔어?
<laughs> 녹음되고 있어. <laughs> 아우, 영상을 봐. 어떻게 먹히는 다 나와 있어. 패배 <laughs> 원인이 다 나와 있다고.
응, 아니야. 내가 못 넣었어.
붙어! 지금 붙어야지. 그치? Good, 가, 가. Good.
불었어, 불었어.
버스.
군대로 해.
성준이 보기보다 소심하네. 자신있게 불어야지.
정철이 그거 봐봐. 다 따잖아.
다 딴다.
수비형 미들 하니까
아니, 어떻게 따, 저거? 난 무서워서 못하겠어.
이용원이하고 바꿔야겠어.
아니, 못하는 애들이랑 하잖아? 그러면 안 떠서 다친다니까? 진짜.
아, 아깝다.
아, 아깝다.
밥법이었으면 받았어. 아, 힘들어.
오,
오,
등지는데 왜 저래? 오.
못해서.
그렇게 수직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해.
못하니까 제동이 안 되는 거야.
아니, 등지는데 왜 자꾸 저러면 안 되지. 아까도 그랬어. 아까 누구였냐?
유석이.
중목이었나?
1쿼터 때
이 쿼터 때 또 누구한테 그랬는데? 아, 역시 서구 패스는 못 잡죠.
아,
<laughs>
18번 누구야? 재용이야?
누구지?
서구가 운동을
제 주연이
모르네.
많이 했네.
신입.
힘이 주체가 안 돼요.
와, 진짜 축구하기 좋은 날씨다.
축구하기 진짜 제일 좋다.
지금 진짜 제일 좋다. 이제 곧 추워질 텐데.
지금 진짜 시즌이야.
와, 지금까지 한 것 중에
아니, 신태가? 신태 위기의식 느끼니? 아우.
와, 진짜.
갑범이 못 잡는데?
저거 아니야. 저 범위 길이가 못 잡을 정도면 패스 미스야, 이건.
방금 그냥 이렇게 흘려준 건데, 아니, 흘려준 건데, 뒤에가 못 잡았어.
<laughs>
역시, 범인 이해 못한다.
흘려준 거였어?
어? 플레이.
거의 콩깍, 그 사랑의 콩깍지 수준인데?
근데 저 바지 진짜 극혐이야. 진짜. 진짜 태환이도 안 입는데, 저거.
이거 여기 보고 해도 된다.
아! 야, 다 너무 급해!
아, 우석이랑 입고 없고가 차이가 크다 그래도.
방금 우석이 형 있었어?
아니?
아니 그냥 그래도 여기 미드에 그냥
서구. 우석이 형님의 반대 서구.
공을 좀 갖고 있어야 하는데.
범위 나이스.
어휴.
범위정 저리가 헤딩 닫다? 좋아.
저것도 다 정철 효과 아니냐? <laughs> 정철이 갖다. 그냥 난 정철이한테 콩깍지 씌웠어.
정철이 지금 경쟁심 있어. 경쟁 경쟁심.
<laughs> 준영이는 범이한테.
<laughs> 이래서, 어? 이래서 닭주전은 필요 없는 거야. 로테이션 돌려야 돼.
<laughs> 경쟁해야 돼.
목이 왜 이렇게 많어?
경쟁 아주.
경쟁해야지, 경쟁.
파울인데?
이거 근데 계속 가만히 있으면은 되는 건가?
SMS 로테이션 체제를 선포한다.
응. 응.
자, 긴장하고 있나? 녹음되고 있지?
녹음되고 있어.
<laughs>
선포했어.
오!
아, 또 그래, 또 그래.
넘어지는 거 극혐이다. 넘어지는 거 개극혐이다, 진짜.
아, 요즘 안 넘어져 봤네. 넘어져야 되는데, 요즘.
<laughs>
와, 가철.
오!
뭐지?
뭐야, 슈팅이야?
슈팅이었어, 슈팅이었어.
아, 진짜. 역시.
축구화도 분홍색이야.
멋있어.
제 여자친구 축구를 그렇게 좋아해.
강신태가 저거 따라해서 하겠지? 조만간?
아, 여자친구 사귀고 싶다.
당신 팬은 아디다스 안 사. 나이키 빠여서. 오, 3명, 오,
어우.
야, 자신 있냐?
셋 다 막.
자신 있는 목소리 있어?
저거,
이건 내가 딸 거니까 세 건을 따라.
<laughs>
역시 가시.
여자나 따라, 이 새끼야.
정철, 그렇지, 와.
정철이.
얘 <laughs> 너무 정철 빤데?
정철, 진짜.
이럴수록 내가 가시는 응원해야지.
풍선 흔들어야 되냐? 색깔 풍선?
그러니까,
Good. 아, 우석영 조율 좋아. 느려, 이건 안 돼. 당고개 주민들끼리 패스 계속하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당고타카, 당고타카.
극혐. 어?
아, 주목. 아, 주목.
원래 깜빡깜빡거리는 건가?
이거 용량 아마 넘어서 다시 끊었다.
아, 진짜?
다시 하면 또
아, 범위 칭찬 그렇게 많이 했는데.
깜빡깜빡 했으면 끝난 거였어? 아니면은 경고의 메시지인가?
봤냐?
아마 용량 넘어갔다고 하는 것 같은데.
응, 봤어.
근데 옛날엔 그냥 했을 때는 그냥 용량 크면 자동으로 두 개 파일로 나눠서 저장돼.
봤냐?
아,
이거 조그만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데 방법 모르겠지, 서구? 내가 알려줄까?
나, 너 그거나 해야지 어떤 거 하겠니? 너 아까 패스 바로 안 했어.
아, 미안해.
<laughs> 어?
장애인이어가지고.
조금 이따 해.
너 지금,
오, good.
김민혁이 왜 서포트 하는 줄 알아?
김민혁 서포터야?
축구를 못해서 그래.
김민혁 서포터야?
음.
서포트 하기 싫으면 축구 잘해라. 장준영. <laughs> 초점 잡아, 초점 잡아라.
아! 오케이.
초점 잡아라.
누구?
주목이?
여기서 혹시 한 번 뛴 사람 있나?
나. 아, 내가 바꿔야겠다.
아하. 아, 근데 테스터 두 번밖에 못 뛴다, 어차피. 우리 세 번까지는 그래.
아, 그럼 온전히 저번 뛰는 게 낫지.
조금 <laughs> 이해해 주세요.
네, 아예.
<laughs> 그 들었죠, 애기?
네.
예.
나 바꿀게, 내가.
진이 욕해야지 들어가면.
진이 들어가자마자 오케이 하지.
이렇게라.
아, 쟤 왜 들어갔죠? 이러면서.
아, 강시태.
잘했는데. <laughs> 아하하. 아이고, 한 건. 아, 웃긴 거 한 건 했어.
오, 트래핑 좋았다.
오, 오, 죽었어. 잘했어, 우리.
어우.
야, 봤냐 패스? 저거.
<laughs>
와, 진짜 대박이다.
그냥 교체하면 되지 않나? 그럼 들고 차지.
나이스.
주변 잘 살피네요.
정철 지금 포지션 뭔데?
어? 저 미들.
아, 오중간 빨리 받아줘. 교체, 교체! 그냥 나가. 나가, 나가, 나가.
우리 대회팀이야.
주현아.
<laughs> 그냥 나갈 순 없지. 아, 8번, 저 아저씨가 한 명 들어가죠? 왜 아파?
아까 살짝 부딪혔어, 그냥.
아, 씨.
365일 다이어트 멤버.
수고했어.
이 비만센터 모임 시작한 거 아니야?
완전 아저씨, 비만 아저씨인데, 진짜.
비만 역시! 와! 극혐. <laughs>
<laughs> 아, 씨.
나.
아, 이 정도 뛴 거에 만족해야죠.
우리 거, 우리 거.
세영이 형, 세영이 형.
와.
아, 아까비.
이재성 같은 사람이 들어왔어.
패스.
와우!
아,
와우!
멋있다. 그냥 멋있어.
<laughs> 어, 흐르는데 너.
쌌어. 지렸어, 지렸어.
너 잠깐 팬티 갈아입고 와.
응. 팬티 좀 갈아입고 올게요. 뿅.
진짜 노골인데 이렇게 열광하니 상대편이 얼마나 가사로울까.
저거,
<laughs> 쟤는 뭐지 이러면서 자화자찬하는.
초점 못 잡는데?
아니 나서 없는 안 나서겠다고 어깨 있는 거 막 벗어나. 아, 이거 하는 거 알고.
아,
당연하.
야, 진짜 정철 진짜 많이 뛴다.
우와.
난 진짜 저렇게 왜 못 뛸까?
골, 골, 골.
저게 해병대 나온 애랑 그 근무지원단 나온 애 차인가? 아, 나 진짜 똥만 치우다 왔는데.
와, 거기서 좁혀.
<laughs> 충모가 왜? 왜? 아쉬워서?
집에 어디서 출발했어? 집 어디서 출발했어?
상근이네.
어, 진이 그 표정까지 찍혔다, 이번에.
상근이 자취 아니야? 좀 궁금해서. 아, 진짜?
아유, 씨, 그래.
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잘했어.
어? <laughs>
그것도 코 드로잉 만들었잖아.
쟤네 수비를 좀 튼튼한 애들이 좋았어.
응. 저거 신태 저거 잘하는데, 원래.
녹음할 때는 상대편 욕도 못하겠고 재미없. 실사 <laughs> 욕하네.
<laughs> 쟤네가 봐서?
걔네 들으다 씨.
그 어깨 팀 막 보더라고. 본 거 같던데, 우리 거. 우리도 보잖아, 어깨 거.
걔네도 녹화하는 애들 아니야?
<laughs> 맞아, 걔네 맞아, 어깨 맞아.
괜히 우리 편 착한 놈 이럴 때. 아우 힘들어 씨. 아 뛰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맨날. 죽겠네. 역시 갑범, 갑범. 내가 응원한다.
아,
야 진짜 이거
아쉽다.
GOD범.
<laughs> 지오디바.
갓드래곤 아니구나. 갓타이거.
끝나고 또 여친 만나러 갔지? 범이?
체력도 좋아요.
용훈이 헤어졌어?
네.
알고 있는데 물어봤어요. 이거 녹음시키려고.
네. <laughs> 어, 아, 어.
<laughs>
<laughs> 수진아 보고 있니? <laughs> 넌 씨, 너는 <laughs> 좋았어. 그래, 좋았어.
프로포즈 하는 거야? 와!
어, 이거, 아, 이거 좋다.
와! 와!
이거, 야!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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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 멋있다.
와! 재용이!
봤니, 수진아?
와!
<laughs> 어흥, 어흥.
와! 재용! 와! 역시!
나이스, 재영!
시작은 갑범. 범이가 다 만들었지.
물개쇼 했다, 물개쇼.
야, 진짜 이거, 아, 이거 닭살 보여줄 수도 없고, 왜 닭살 보이냐? 안 보이는구나.
야광 팬티 뭐하지?
아, 진짜 닭살 돋았어.
야광 팬티 하는 거 있냐?
닭살, 진짜 닭살 돋았어.
불안에 닭살 돋은 거 아니야?
어, 아니, 가을이라 닭살 돋았어, 사실. <laughs> 추워서. 그냥 내가 빠지면 골을 잘 넣는다. 내가 문제다, 문제.
와, 진짜 저번 것도 골도 못 넣고 <laughs> 우리 아무것도 못했는데.
진짜. 어, 진짜 아무것도 못했어.
녹화 안 된 게 다행 아니야?
그런 것 같아. <laughs> 아, 못 잡지, 왜? 초점을 바로바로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.
어? 우석이 형 있었구나.
어.
이렇게 언급해주는 거 방송에 나가면 알기 때문에
<laughs> 김범,
갑범. 와, 역시.
우석, 갓신.
제가 좋구나.
아, 굿패스. 주연. 주연이 절로 갔네? 아, 아쉽습니다.
오늘 컨디션이 별로네.
주연이 좀 빠르다? 의외로 생각보다. 쟤 잘한다.
어.
잘 잡았는데? 아, 잘했는데.
저렇게 원래 땅땅하게
극혐!
<clears throat> 준현이 몸 아니야? 저렇게? 저런 몸이 축구 잘하잖아 원래.
준현이 몸?
단단한 애들.
준현이?
어.
준현이 키는 아닌 것 같아.
준현이, 준엽이.
준현이, 준현.
준엽이 형.
아, 저 8번 좀 해야겠다.
아니야.
하지마.
아니야.
녹화되고 있어.
그러지 마.
자기 보고 자기를 자기가 밟는다는 거야.
<laughs> 같은 8번이라?
8번이거든. <laughs> 지가 지 몸에 걸려가지고.
<laughs>
자빠지면 이거 진짜.
표정까지 보여, 표정.
<laughs> 잘못 줬어.
<laughs> 진짜. 88.
아우, 빨라, 빨라, 빨라.
와, 와.
빨라, 빨라.
이재성 같아.
아!
파울 아니야, 이거?
아. 코너.
이재성.
잘한다.
패널 아니야, 이거?
근데 딱, 아, 몰라. 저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패널 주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.
오! 파울.
저 8, 8, 8.
아, 진짜 상근이 편파 심하다.
<laughs> 그냥 잘 못한다?
<laughs>
<laughs>
아, 넘어갔다.
저거 공 좋은 거지? 저거 왜 지금 꺼냈어? 아, 나 저공으로 해야 되는데. <laughs> 나 저공으로 슈팅 때려야 된다고.
봤어, 나 액션 방금? 주스러 가려고 하는 거?
어, 응.
나 액션.
액션 좋았어, 액션.
액션보이. 액션보이.
수비가 너무 안 움직여 지금.
땡!
진짜 잘한다.
응, 잘하네.
근데 센터백 두 명 다 작다?
아, 오늘 왜 이렇게 집중 못하지?
와, 저거 진짜. 와.
아, 좋아.
진짜, 와.
아이고.
까비.
강시태 못 받은 거야, 이거. 제 극혐해가지고.
그냥 강신태가 잘못이야, 이건. 그냥 강신태 무조건.
제 다음 것도 안 튀지. 다행이다. 아, 뛰네? 아.
또 뛰어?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
아까 거 아니야, 그거?
아니야, 지금 다음 것도 만들어놨어. 이진이. 준이 근데 어디 갔어?
아, 좋다. 아, 좋아한데.
와! 극혐! 어떡해?
지금 슈팅 빼고 다 좋았어.
저 어떻게 주워? 저 못 죽는 거 아니야?
응?
저거 어떻게 해요?
저거? 저거?
강시태가 주소는 갔다 오면 되지. 이재성. 와.
야, 승일이 잘한다.
이재성이야, 이재성. 우리 청춘 FC 아니야?
어? 우리?
어.
왜? <laughs> 우린 SMS인데?
아, 너무 청춘 FC 보면 우석영 느낌 나. 자꾸 다 모두가.
맞아, 맞아.
와!
소리 들렸어.
와. 자연스럽게 흘렸어.
응.
정말.
아, 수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하지?
촘촘하네.
어. 볼 점유율 진짜 쩐다 이번 쿼터.
어, 그러게.
와, 이건 범위의 잘못한 게 아니야.
아유, 정석우 저.
이건 범위의 잘못이 아니야. 와, 이건 진짜 범위 잘못이 아니야.
아싸, 안 찍었다. 못 찍었다. <laughs>
이거는 서구동의 잘못이야.
정석우! 야, 잘한다, 야.
왜?
이 잘못 아니야?
<laughs> 네 잘못 아니야? 카메라 이거. <laughs>
것이다.
화이팅!
어휴, 재영이 오늘 잘하네. 유경이 잘 부르네, 오늘. 제주. 제주 부리네, 재영이.
와, 깊게 하네. 역시 에이스 킬러 그런 본질 있어 사람들은.
음.
태안이 진짜 볼 한 번도 거의 못 잡아하는데 빡치겠다.
<laughs>
서고. 이진 크로스는 좋아.
잘 감아.
무게감 있어서.
<laughs>
드로잉도 잘하네. 이거 반동 이거 배. 나이스.
아주 위험한 컨트롤이. 왜 이렇게.
서커스. 그냥 쉽게
저거 일부러 띄우고 한 거 시작한 거지. <laughs> 어,
볼 쉽게는 <laughs> 쉬운 볼은 받기 싫다.
어.
내가
자기는 밑보다 위가 더 이제 자신 있는 거지.
야, 잡으면 공이 위로 떠.
위에서 노는 게. <laughs>
볼 어렵게 해서 어? 뭐지?
야, 내가 볼 땐 쟤 잠 들겠어, 지금. 아직 홍콩이야.
홍콩 갔다.
홍콩 시간, 아니, 시계를 홍콩 시계로 막 쳐놨대.
또 홍콩 갔다 와서 그래?
아니?
뭐야 그거. 어?
8번 캐리 붙었어.
아, 진이 8번. 8번 8번. 나이스.
아, 좋았는데.
와, 처음으로 얘네 중앙선 넘어서 패스했다. 진짜.
진짜.
이번 쿼터. 역시 카퍼!
가법,
카퍼! 역시 카퍼!
야, 이걸 잘 봤다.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봤지?
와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.
나 저거 왜 그런지 알았어, 이제. 애들이 화내기 전에 먼저 지가 화내. 그럼 무서워서 화를 못 내죠. 저 건들다가 저 새끼한테 뒤지겠다.
<laughs> 맞아, 맞아.
칼 들고 있는 사진 봐봐. 존나 무섭지. <laughs>
아,
씨, 깜빡이다.
욕 먹을까봐.
다음번에 이거 안 쓰겠네. 저 새끼 지가 골 안 넣으면 안 보잖아, 동영상. <laughs> 오늘 안 볼 거, 오늘 거? 오늘 거 아마 안 볼 거야. 지가.
몸은 무거워 보이지 않은데 왜?
몸 아주 가벼운데? <laughs>
와, 진짜.
이거 그 다음 누르면 되나?
네.